멈춰주세요. 자, 육 일차 마지막 개인전 통나무 버티기. 자, 준비 자세 해주세요. 자, 일곱 명의 선수 모두 준비됐죠? 네! 자, 통나무 버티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서서히 통나무가 회전을 시작을 합니다. 본인의 팔 길이에 맞게끔 손잡이가 아주 편안할 수 있도록 맞춤 제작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자, 첫 번째 회전에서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다리로 통나무를 감고 이렇게 내려왔을 때 이제 본인의 체중이 무거운 선수들은 버티기가 좀 힘들겠죠. 자, 하지만 첫 번째 회전에선 무사히 통과를 했습니다. 자, 회전이 천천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 버티는 힘은 사실 더 힘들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일정 시간을 반복해서 회전을 하고요. 자, 아직까지는 일곱 명의 선수 모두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게임이 이래. 아유.
<laughs> 손진영 씨.
왜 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서. 아우.
자, 지금 여섯 명의 선수들은 잘 끌어안아서 밀착이 됐는데 손진영은 가슴이 떨어져 있어요. 정가은 굉장히 지금 거의 붙어 있습니다. 잘 버티고 있는 일곱 명의 선수, 현재 삼 분이 지난 시점 탈락자는 없습니다. 자, 위쪽으로 물 한번 시원하게 뿌려주십시오. 자, 자, 황인영도 비교적 예, 잘 버티고 있고요. 자, 잠시 쉴 수 있었으나 다시 내려옵니다.
조금씩 소리를 내면서 자, 힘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자, 먼저 그렇죠. 자세 다시 만들고, 자, 짧은 휴식을 취하고 또 다시 내려갑니다. 자, 시간이 오 분이 지났고요. 통나무 멈춰주세요. 자, 이제부터는 버텨주십시오. 자, 본인의 무게를 본인의 팔과 다리로 버텨야만 하는 상황. 오 분이 지난 시점에서 처음으로 통나무 회전이 멈췄고요.
양념 발라주는 거야?
<laughs>
양념장이에요? 양념 발라주는 거야? 양념장이에요?
아직까지는 굉장히 낙천적이시네요. 오, 솔비! 오, 솔비! 오, 솔비! 자, 버티지 못하고 최초 탈락자 솔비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솔비. 자, 이제 다시 반대로 돌려주십시오.
다시 돌고.
<laughs> 어, 어, 괜찮은 비지엠 감사합니다. 자, 다시 돌고, 자, 또 돌고, 자, 반복합니다. 버틸 때는 반드시 손잡이를 잡아야 하는 것이 반드시 손잡이를 잡아야 하는 것이 손잡이를 잡아야 하는 것이 때는 반드시 손잡이를 잡아야 하는 것이 룰입니다. 자, 지금 정가은의 기, 긴 다리가 다리를 올리는 과정에서 아, 고의가 아니기 때문에 예. 아. 손진영, 손진영 버텨야 돼요. 넘어가야 돼요. 지금 자세가 거꾸로 됐어요. 자, 다시 멈춰주세요. 현재 십 분이 경과됐고요. 이 상태가 가장 힘이 들겠죠. 자, 손진영은 매우 어려운 상황임을 알 수 있고요. 자, 다시 돌려주십시오. 얼마나 반가울까요? <laughs> 모든 상황이 불만스러운 손진영. 예. 오, 손잡이, 손잡이 놓으시면 안 돼요. 자, 손잡이에서 손을 떼면, 어허, 손진영. 자, 손잡이 손을 떼면, 어허, 손진영. 손진영 두 번째 탈락자. 손진영 십일 분을 버티셨고요. 자, 반드시 남자가 유리하다고 볼 수 없다고 했죠. 현재 시간은 십이 분이 지났습니다. 여자 선수들이 정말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일 대 사, 뭐. <laughs> 어? 자, 일 대 사, 뭐. <laughs> 어? 이 반복적인데요. 예, 지능적인지 예, 고의는 아니겠습니다만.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예.
버텨, 버텨! 화이팅!
자, 이미 탈락한 손진영의 응원. 자, 잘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멋집니다. 멈춰주세요. <laughs> 아하, 성공. 아하, 성공. 아하, 성공. 자, 성공 포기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십오 분 사십이 초를 버티셨고요.
황인영 화이팅! 당신을 믿어요!
시끄러!
<laughs> 일곱 명이 시작해서 네 명 남아있습니다. 자, 김지원, 황인영, 리키김, 그리고 나르샤. 자,
인영아, 그냥 일로 와. 서텐이나 하자.
<laughs> 꺼져. 어, 절친한테 이제 어, 정가은 씨 꺼지랍니다. 황인영이 예, 결승 바로 직전이기 때문에 오! 아, 자,
아우, 내가 응원했다면서.
참 내 말 잘 듣는 친구야.
예. 결승 바로 직전이기 때문에 오! 아,
인영이 누나 끝까지 화이팅!
결승 바로 직전이기 때문에
인영이 누나 끝까지 화이팅!
결승 아,
아우, 내가 응원했다면서.
네. 어? 네. 어?
빨리 와.
자, 정가은의 바람대로 됐어요.
빨리 와.
자, 남은 선수는 나르샤, 그리고 김지원, 그리고 리키김. 이제 남자 하나, 여자 둘인데요. 자,
언니 안 돼요. 조금만 더 버틸 수 있어.
한 바퀴만 더, 한 바퀴만 더. 그러면서 계속 참았어요.
돌려주세요.
자, 나르샤가 거의 한계에 다가온 것 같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는 나르샤.
나르샤 자세 잡어.
자, 위기를 극복합니다, 나르샤. 자, 서로를 독려합니다. 이제 아하. 자, 나르샤 한계 서로를 독려합니다. 이제 아하. 자, 나르샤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나르샤의 한계는 삼십일 분 사십오 초였고요. 너무나도 최선을 다해주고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나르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와서 하는 얘긴데 나르샤는 면책특권이 있는데요. 일찍 떨어져도 됐는데 최선을 다해줬기 때문에. 예. 자, 이제 남자 여자 일 대일 대결이 됐어요. 드림팀의 레전드 리키김, 그리고 여자 리키김이라고 불리우는 김지원, 남녀 두 에이스의 대결이 됐습니다. 이제 와서 하는 얘기인데 나르샤는 면책특권이 있는데요.
리키가 이기면 지원이를 떨어뜨려야 되고 지원이가 이기면 리키를 떨어뜨려야 돼. 너무 잘해. 어. 너무 잘해. 에이스.
일찍
아니 또 둘 중에 떨어지는 사람 이따 탈락할 줄 알아. 그럴 줄 알고 열심히 해. 둘 중에 하나 집에 가는 거야.
무조건 이 경기만큼은 일 등을 해야 결승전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죽을 힘을 다해서 했어요.
남자가 이기기 조금 힘들 것 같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또 무겁잖아요. 그래서 에너지를 조금씩 배분해서 이제 오래 갈 수 있는 것도 조금씩 계산을 했죠.
지원 씨, 힘이 남아 있습니까? 힘듭니까? 리키 힘이 남아 있습니까?
재밌네요.
예?
재밌네요.
자, 일 분을 버티면 자동적으로 자, 또 회전이 시작됩니다. 계속해서 다가오는 이 일 분이 힘들죠. 두 사람 중에 한 명은 결승으로 가는 직행 티켓의 주인공입니다. 자, 최선을 다해주고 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자, 다시 돌려주십시오.
아, 나는
아니 이게 왜 이래요? 말을 안 들어. 노래 되게 잘하죠. 아,
야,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화이팅!
똑같이 힘들어, 똑같이 힘들어.
지원아, 내려와. 여자가 너무 독해 보인다. 아, 인영 언니. 내려와라.
김지원. 자, 이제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자, 이제 리키도 좀 말이 없어졌고. 자, 지금 현재 시간이 이제 사십 분을 버티셨습니다. 두 선수. 지금 가만히 서 있는 저도 힘든데 놀랄만한 경기력을 보여주는 김지원이고요. 김지원을 상대하는 리키김. 남자기 때문에 더 많이 나가는 체중이 이 경기에서는 독이 될 수 있는데, 자, 아직까지는 양 선수가 너무나도 잘하고 있습니다.
바운스! 그대가 돌아가면 왜 안 떨어질까?
심장이 빵.
바운스 그대.
우리 합창. 야, 뭐 좀 애들 힘 빠질 만한 노래 없나? 내가 살아가는
아, 아, 힘 빠져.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불러도 힘 빠져.
살짝 근데 감동적이야. 리키 오빠 화이팅!
파이팅!
오히려 서로를 응원합니다. 지원이 리키 파이팅.
근데 언제 떨어질 거예요?
<laughs> 이야, 여유가 있는데요. 김지원. 서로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죠.
난 아마 한 시간밖에 못 참을 것 같아.
뭐라고요?
난 한 시간 더밖에 못 참을 것 같아.
어허, 한 시간은 충분히 넘어가는 승부가 예상이 좀 됩니다. 자, 온, 온몸이 땀으로 범벅, 예, 물로 또 샤워를 하고 몸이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자, 끝까지 손을 폈다가 다시 또 오므렸다.
자, 긴장도 좀 풀어주고, 자, 계속되는 회전을 버티고 있는 두 선수.
자, 화이팅!
진짜 둘 다 용병이다. 둘이 상 주자. 둘 다 일 등 시켜주면 안 되나?
아이고.
어, 둘이 상 주자. 공동 일 등.
정말.
자, 이제부터 회전은 없습니다. 버티십시오. 전혀 움직임이 없는 김지원. 자, 그리고 역시 리키김도 비교적 안정된 자세로 자, 시종일관 한 시간이 넘도록 경기를 해왔고 그야말로 지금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는 두 사람입니다.
아, 벌써 이십 분 지났어.
와.
한 시간 반 또 하겠다.
하겠다, 진짜.
진짜 뜨거울 거야.
승부를 조금 더 서로가 길게
무엇보다도.
그리고 아까보다 지금 햇볕이 더 세졌어.
봐야 해. 리키가 자, 몸이 많이 축 내려와 있는 상태. 자, 자, 아무래도 체력은 이미 예, 양 선수가 모두 바닥이 났겠죠. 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뿐입니다. 회전은 이제 없기 때문에 자, 이 상태로 자, 승부가 날 때까지 버티는 상황이고요. 자, 리키가 자, 자세가 불편한지 수정을 해봅니다.
물 뿌릴 때는 물론 시원하지만 물에 귀에 들어가면 다시 집중해야 되는 것도 좀 힘들었고, 다리 걸칠 때는 어 이게 발목하고 무릎이 좀 힘들었어요. 네.
연결돼 있는 통나무에서 약간 떨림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리키 오빠 힘들구나.
자, 이제는 자, 가뜩이나 몸도 무거운데 이제 젖은 몸은 경기에 더 도움이 안 되겠죠. 어, 경기에 더 도움이 안 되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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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키! 어, 리키!
Oh my God!
리키! 어, 어, 리키! 리키가 포기합니다. 어, 자,
와, 대단하다.
한 시간 십사 분을 버틴 김지원 통나무 버티기 우승자 축하합니다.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야, 지원아, 존경한다.
고생했어. 둘 다 고생했어. 아, 지원아. 너 최고다. 진짜 최고다.
언니가 응원 많이 해줘서.
리키야 고생했어.
예.
야, 니네 진짜 최고다. 오.
지원 씨 한 시간 십삼 분 버텨서 자, 통나무 버티기 일 등 하셨어요.
우승으로 가기 위한 정말 강력한 후보잖아요.
리키였으니까.
네, 리키 오빠를 여기서 이기지 못하면 어, 승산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사실. 그 생각만으로 버텼어요.
와, 진짜 이게 뭐 김지원 씨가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고.
맞습니다.
와, 리키 잠깐만 오세요. 지금 좀 솔직히 어떻습니까?
여태까지 이제 여자 리키김을 불렀지만 저는 이제 남자 지원이 같은데요. <laughs> 남자 지원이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남자 지원이.
아니요, 여전히 리키 오빠가 최강이죠. 그냥 여자 리키김 해주세요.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 별명.
아니, 난 전 남자 지원이가 더 좋은데. <laughs> 예.
여자 송진형.
아. <laughs>